갈보리 십자가 그 안에 사랑과 순종의 고난이 있네. 세상을 구하실 어린 양 우리의 죄 위에 십자가 지셨네. 십자가 흘린 피가 세상을 구하네. 내 안에 흘러나도 구하소서. 그의 상한 두 손이 찢긴 가슴이 상심한 나를 감싸시네. 만왕의 왕이여 구하라. 기적을 보이라. 내려오라 하네. 그러나 십자가 보혈로 그분의 완전한 사랑을 주셨네. 십자가 흘린 피가 세상을 구하네. 내 안에 흘러나도 구하소서. 그의 상한 두 손이 찢긴 가슴이 상심한 나를 감싸시네. 주님의 죽으심.
여러분은 예수님과 같이 깨어있나요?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마음이 괴로워서 기도하실 때 제자들에게도 같이 기도하자고 말씀을 하셨었죠. 그런데 제자들은 예수님의 부탁을 듣지 않고 세 번씩이나 잠을 자고 말았습니다. 정말 예수님을 사랑하는 제자들이라면 예수님이 마음이 괴롭고 힘들 때 같이 깨어서 기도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제자들은 그렇지 못했습니다. 우리의 모습은 어떤가요? 우리는 예수님을 사랑하고 있나요? 예수님께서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는 것은 잘 알고 있지만 우리 역시 하나님과 예수님을 사랑하고 있나요? 하나님만큼은, 예수님만큼은 아닐지라도 우리 역시 예수님과 하나님을 사랑하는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흘러나도 구하소서.
여러분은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있나요? 예수님은 십자가를 앞두고 마음이 괴롭고 많이 두려우셨지만 그럼에도 피하지 않으셨어요. 충분히 피하고 도망칠 힘이 있었지만 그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그리고 기도할 때도 하나님, 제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이 기도는 이런 뜻이죠. 하나님, 제가 피하고 싶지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이 그게 아니라면 제가 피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겠습니다. 오늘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의 이런 기도를 담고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이 다 알게 하소서.